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컴공선배 스카이.
제리입니다.
네, 오늘은 너무 단골 질문인 수학 몰라도 코딩할 수 있나요? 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정말 질문이 저희가 아무리 답변을 하고 <laughs> 하고 해도 또 계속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진짜 전문적으로 그냥 아예 그냥 찍어버리자 해가지고 찍게 되었습니다.
일단은 뭐 단도직입적으로 제리는 수학을 잘 하셨나요?
이게 앞에 영상들도 많이 얘기하긴 했었는데 저는 일단 문과 출신이기도 하고 수포자였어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좀 수능을 잘 봐가지고 이제 점수는 좀 나왔지만 지금 사실 좀 창피하긴 한데 사인 코사인이 뭐냐 물어보면 어떻게 하지 좀 싶기도 합니다. 물론 다시 보면 알겠지만 그 정도로 수학을 잘 못했고 지금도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. 그냥 못합니다. 네.
일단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의 수학적 지식은 진짜 일부만 필요합니다. 예를 들면 정수가 뭐냐, 또 뭐가 있을까?
소수.
<laughs> 마이너스가 뭐냐, 뭐 그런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
<laughs>
지식적 측면에서는. 그 외에는 사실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근데 반면에 이런 측면에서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수학적 지식은 필요하지 않지만 수학적 사고는 필요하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나요?
저는 알 것 같은 게 이 프로그래밍을 이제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의 말, 이렇게 풀어져 있는 말을 파악해서 컴퓨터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를 사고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컴퓨터는 여러분도 이제 아시다시피 0과 1로 이루어져 있다 하잖아요. 그리고 그것들은 다 이제 수학적인 로직이나 흔히들 말하는 알고리즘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걔를 이제 사고할 수 있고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수학적 사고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스카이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
그러니까 뭐 사실은 그 수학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논리를 수로서 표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논리학은 논리를 이제 논리와 논증들로 풀어내는 거고, 반면에 프로그래밍은 사람의 논리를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작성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그 수를 통해서 익혀나가는 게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애초에 컴퓨터는 우리처럼 아마 이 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로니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라면 좀 끓여줘 라고 해서 라면을 뚝딱 끓여주지 않습니다.
음,
라면을 끓여줘 라고 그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물을 먼저 끓여줘, 그 다음에 스프를 넣어줘, 건더기 스프를 넣어줘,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 순서와 플로우에 맞게 다 알려줘야지 컴퓨터는 그제서야 동작을 하는 놈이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고와 논리의 흐름에 대해서는 적어도 싫어하지는 않으셔야 합니다.
맞습니다. 이 라면 비유가 참 좋은 것 같은 게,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씩 프로그래밍을 알아갈수록 이런 현실 세계에 있는 거를 한 번씩 머릿속에 그 문법을 잘 모르더라도 최대한 그 if문이나 for문이나 이런 반복문, 조건문 이런 것들을 공부하셔서 한번 재밌게 사고를 해보세요. 아니면 저희가 또 다른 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라이트봇 같은 프로그램, 뭐 게임들 이런 걸 해보면서 아, 내가 무언가 행동을 취하려 할 때 얘를 하고 그리고 얘를 해야 되고, 여기에서 어떤 조건이면 얘를 해야 되고, 거기서 또 어떤 조건이면 또 얘를 해야 되고, 이런 것들을 계속 사고하고 있다 보면은 그 알고리즘적인 사고도 점점 자연스럽게 할 수도 있고, 내가 그 알고리즘 문제 엄청 어려운 거 푸는 거를 잘 못하더라도 응용 프로그래밍을 개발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핸드폰으로 뭐 배달의 민족에 어떤 음식을 주문하려 한다를 조건을 가지고 많이 이렇게 나열을 계속 하다 보면은 아, 어떤 어떤 조건들이 필요하겠고 여기에서는 뭐 장바구니가 비었을 때 하면 조금 조금씩 사고력이 넓어지면서 이 논리적인 사고력이 많아지는 거지 내가 수학을 막 잘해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제 혹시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 몇 가지 예외 사항만 말씀을 드리자면요. 첫 번째로 그 프로그래밍 쪽에서 알고리즘 문제를 이제 푸는 그런 분야에서는 수학적 지식과 그 다음에 그 수학적 사고 자체도 좀 많이 요합니다.
음,
그래서 제 주변에서 수학 공부를 엄청나게 잘 했던 친구들이 일반적으로 이런 알고리즘 문제를 잘 해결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사실은 프로그래밍은 알고리즘이 아니거든요. 알고리즘은 프로그래밍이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수많은 분야 중에서 알고리즘 분야로 가실 때는 수학적 지식과 지혜, 사고 하는 곳이 좀 특출 나야 하고요. 근데 물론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업에서 요구하는 거는 그 정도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.
음,
그 다음에는 이제 특화 분야로 프로그래밍 할 때는 좀 달라요. 근데 좀 당연한 얘기인데요.
음.
뭐 공학용 계산기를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돼. 근데 수학을 모른다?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.
아, <laughs> 그쵸.
건축 시뮬레이션을 프로그래밍 해야 되는데 건축학에 대해서 몰라. 뭐 이런 거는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래서 특정 분야에 대해서는 당연히 수학적 지식을 요구하는 게 필요하겠지만, 그게 아니라 대중적인 플랫폼 개발이나 아니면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때는 사실 수학적 지식은 거의 필요 없고 수학적 사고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그래서 그 수학을 잘 못해도 코딩 잘 할 수 있나요? 에 대한 대답은 yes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Yes.
몇 가지 예외만 말씀드렸습니다.
네.
네, 여기까지 컴공선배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